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올해 초 기초자치단체에 자체적으로 소각장 확충 방안을 마련하려고 한 지 반년이 넘도록 별다른 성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정치권에서는 인천시가 군구에 책임을 떠넘겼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군구가 제출한 의견을 바탕으로 민간 소각장 등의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생활 폐기물 직매립 금지를 앞두고 권역별 광역소각장 건립을 추진하던 인천시. 올 초 시 주도에서 군구 주도로 정책을 전환하고 이달까지 추진 방향을 결정할 계획이었지만 8개월이 지나도록 소각장 확충 방안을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2월부터 현재까지 각 군구가 참여하는 회의를 5차례 진행했는데 부평구와 중구, 동구 등의 신규 소각장 부지나 건립 비용을 마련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일부 지자체는 회의 참석조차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에 확인한 결과 계양구는 전체 5번의 회의 중 2차례만 참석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 때문에 지역 정치권에서는 계양구가 무책임한 대응을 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계양구에 설치돼야 된다라는 의견은 아니고요. 시협의체에 지금 참여하지 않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지적을 한 거고요. 계양구에 철저한 대책이 좀 필요하다라는 취지에서 발언을 했습니다.
이 같은 지적에 대해 계양구는 추후 보도자료를 통해 협의회 불참과 군구 주도의 소각장 신설 관련 입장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매립지의 생활 폐기물 직매립 금지 조치는 오는 2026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1년 3개월 안에 소각장을 확보하지 못할 경우 쓰레기 대란이 우려되는 상황으로 군구에서는 민간 소각장 활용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현재 민간 소각장 활용과 폐기물 감량, 관내 소각장 활용 등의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며 민간 소각장은 최후의 수단일 뿐 아직 결정된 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천시는 올해 연말까지는 소각장 확충 관련 정책 방향을 결정한다는 계획으로 공론화를 위해 하반기 중 토론회 등을 개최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인천 상인연합회가 선진지 견학이라는 명목으로 인천시 예산을 받아 해외 관광을 다녀왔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해외 관광 중 성추행 사건이 벌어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합회 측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어 논란입니다. 송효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건이 벌어진 건 지난 6월 28일 저녁. 인천상인연합회 회원 42명이 라오스로 해외 선진시장 탐방을 떠난 지 3일째 되는 날입니다. 당시 연합회 회원들은 라오스의 한 식당 인근 노상에서 술을 마시며 공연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모 전통시장 매니저인 50대 여성 B씨는 연합회 임원인 A씨가 자신의 팔을 잡고 강제로 입을 맞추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B씨는 또 자신이 저항하다 넘어진 뒤에도 계속 추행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심리적으로 너무 힘드셔가지고 지금 정신과 치료도 받고 있고요. 그 당시 상황을 이제 떠올리기만 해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고통을 받고 계십니다. 네. 일단은 형사 고소 내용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다음에 본인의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피해 보는 거를 민사소송도 지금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A씨는 이를 모두 부인하고 있습니다. A씨는 지나가다 부딪혔을 뿐 추행은 없었다며 여성이 쓰러지니 다칠까봐 잡아주려고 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A씨는 이후 해당 임원 자리에서는 물러났지만 본인 지역 상인회장 자리는 고수하고 있습니다. 연합회 측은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결과가 나올 때까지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쪽에서는 그냥 아닌데 더 씌우려고 쌓고 한쪽에서는 오해를 했어갖고 이렇게 하니까 아직 수사를 나와봐야 알아요. 아직 몰라요. 그것은. 서로가 의견이 팽팽하지만 안 될 수도 있고 질릴 수도 있고 뭐 아직은.
성추행 혐의로 A씨를 고소한 B씨는 물론 이를 목격했다는 회원들은 어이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집행부에서 강력하게 뭔가는 제지가 있고 뭔가는 합의점을 찾아주면 이렇게까지 나지 않을 텐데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지 생각이 달라서 그런지 우리 본대로 뭐 늘릴 것도 없고 더 할 것도 없고 저럴 것도 없는 거야. 또 본인도 다치고 그리고 뭐 근거에 다 있는 거니까 멀쩡한 사람이 왜 가다가 넘어져.
해당 고소 사건은 3개월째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진술밖에 없어요. 진술. 그러니까 오해를 한 거예요. 좀 꼼꼼하게 우리가 해야 되니까. 이런 상반된 진술이 있으면 조금 더 길어지겠죠? 수사가. 많이 신청이 됐는데 보니까 9월 말쯤에 끝날 것 같은데.
성추행 문제를 둘러싸고 고소인과 피고소인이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상인연합회 측이 애매한 태도를 취하고 있어 회원들 간 사이의 논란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송희창입니다.
한 주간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을 살펴보는 국회는 지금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영석 의원이 최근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과 고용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서영석 의원은 개정안을 통해 배우자 출산휴가와 근로자 난임치료 휴가 기간을 30일로 한 번에 둘 이상 자녀를 낳았을 경우 배우자 출산휴가를 40일 등으로 확대하고 그 기간을 유급하도록 했습니다. 또 근로자가 불임, 난임으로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 경우 1년 이내의 범위에서 두 번에 나누어 난임치료 휴직을 신설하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서영석 의원은 또 장기 요양급여 수급자에게 소프트웨어 기반의 디지털 제품들이 재가급여로 지급될 수 있도록 하는 노인 장기요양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동안은 신청이 가능한 급여 품목이 모두 하드웨어 용구뿐이었고 응용 소프트웨어 관련 품목 등은 신청이 제한돼 있는 한계가 있었다고 서 의원은 지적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기표 의원을 비롯해 부천을 지역구로 하는 서영석, 이건태 의원이 오는 10일 부천고 과학고 전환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토론회는 부천 과학고 유치를 위해 교육계 전문가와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형태로 진행하며 부천고와 경기도교육청, 과학고 추진대책위원회 등이 참여합니다. 신설을 추진하는 경기도 내 다른 지자체와 달리 부천은 지자체, 교육지원청, 전환 대상 학교 등 3자 컨소시엄을 구성한 이후 경기형 과학고 신규 지정 공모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인천의 1인당 지역 총소득과 지역 내 총생산 모두 부산을 앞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지역소득통계 2020년 기준년 개편 결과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통계 기준연도를 지난 2015년에서 2020년으로 개편한 결과 전국 총생산인 GRDP는 2,328조로 집계됐습니다. 6대 광역시에서는 인천이 부산을 앞질렀습니다. 또 인천은 지난 2022년 실질 GRDP 성장률이 6.8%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한편 전국에서 GRNI가 가장 높은 곳은 서울이었으며 울산과 충남, 경기, 세종 순이었습니다. 기사 임금 문제로 인천 광역버스 준공영제 도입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광역 직행버스와 광역급행버스인 M버스를 포함해 광역버스 준공영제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전국 자동차 노동조합 연맹 인천지역 노동조합과 광역버스 회사 측은 광역버스 기사들의 임금 관련 단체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사 간 입장차가 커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현재 노조는 종전임금 340만 원에서 준공영제를 적용받고 있는 시내버스 기사 월급인 520만 원까지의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반면 버스회사는 경영 악화와 타 지자체와의 형평성 등을 이유로 380만 원이 적절하다는 입장입니다. 인천시 역시 광역버스 준공영제 도입을 위해 책정한 표준 운송 원가 등을 기준으로 노조가 요구하는 56%의 임금 인상은 재정 지원 측면에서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노조는 이번 주까지 이 같은 임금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며 인천지방노동위원회에 노동쟁의 조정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조정기한이 지나면 노조는 조합원 찬반 투표를 거쳐 파업에 돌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는 노사 간 입장차를 줄이기 위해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와 경기도 일자리재단은 경기도 적합직무 고용지원금 사업의 하반기 참여기업 모집 기준을 완화해 확대 모집합니다. 경기도 적합직무 고용지원금은 50대 도민을 정규직으로 채용하는 도내 중소, 중견기업에 1인당 최대 960만 원을 1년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일자리재단은 보다 많은 기업 지원과 베이비부머의 안정적인 일자리 마련을 위해 지원 연령 조정과 적합직무 최적화 등 사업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변경 내용은 기존 50대 이상 연령 제한을 40세에서 64세까지 확대해 경기도 베이비부머 전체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경기도형 적합직무도 돌봄 서비스, 자동차 운전원 등을 포함해 경기도 고용 현황을 반영해 재구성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 일자리재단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내년도 경기도 생활임금이 12,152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경기도는 경기연구원이 가계지출 등을 고려해 세운 산정 기준을 중심으로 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같이 결정했는데요. 내년도 생활임금 12,152원은 지난해 11,890원보다 2.2% 오른 수준으로 2025년 최저임금인 1,030원보다 2,122원 많습니다. 생활임금 적용 대상은 도와 도산하 공공기관 직접 고용 노동자와 도민관 위탁사업 등 간접 고용 노동자로 이들은 내년 1월부터 209시간 근무 기준으로 253만 9,768원 인상을 받게 됩니다. 김포시가 김포시의회 추경심의 불발로 인해 시민과 지역경제에 연쇄 피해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달 2일과 16일 시의회에 임시회 소집을 요구했지만 심의가 불발됐고 시의회가 지난달 30일과 이달 3일에 소집한 임시회도 불발되면서 민생 추경 및 조례 심의가 이뤄지지 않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김포시는 이번 추경 심의가 지연됨에 따라 시에서 추진 중이던 파크 골프장, 신곡 축구장, 실내 테니스장 등 공공체육시설 건립이 멈추거나 일정에 차질이 생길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중위소득 120% 이하 저소득 체육인을 지원하는 도매칭 신규 사업도 추경 심의가 멈추게 되면 지원이 이뤄질 수 없고 소규모 학교 5개 교의 통학 차량 운영도 멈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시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예산의 변경, 예비비 집행 등 자체 추진 방안을 마련하는 한편 시의회에 조례 및 추경의 빠른 심의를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병대 서북도 서방위 사령부가 인천 백령도와 연평도에서 해상 사격 훈련을 벌였습니다. 이날 서방사 산하 해병대 6여단과 연평부대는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 등 전력을 운영해 가상의 적에 대해 390여 발을 사격했는데요. 두 섬에서 이 훈련이 실시된 것은 지난 6월 이후 71일 만입니다. 당시 군은 2018년 9.19 남북 군사합의로 중단됐던 해상 사격 훈련을 6년 10개월 만에 재개한 바 있습니다. 서방사는 앞으로도 정례적으로 해상 사격 훈련을 통해 해병대 화력 운영 능력을 키우고 군사 대비 태세를 확고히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계양구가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계양문화광장 조성 사업이 국토교통부의 개발제한구역 관리계획 심사를 통과해 정상 궤도에 안착했습니다. 계양문화광장 조성 사업은 계양 아라온 일대 약 4만 2천 제곱미터 부지를 야외 공연장과 잔디광장, 주차장 등을 갖춘 근린공원으로 만드는 사업으로 사업비는 약 271억 원인데요. 계양문화광장 부지는 모두 개발제한구역에 해당돼 개발제한구역 관리계획 승인이 필요했던 상황으로 군은 약 1년간의 협의를 통해 조건부 승인을 얻어냈습니다. 계양구는 인천시 재정운해 조령 시행규칙에 따라 사업비의 최대 50%를 지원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오는 2026년 상반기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부천시가 다문화 가정과 외국인 주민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무인 민원 발급기에 외국어를 지원합니다. 이번 서비스는 부천 심곡 2동, 심곡 본 1동, 소사본동, 신흥동, 부천시청 등 5곳에서 먼저 시작한 뒤 결과를 바탕으로 지역을 점차 확대할 계획인데요. 무인 민원 발급기의 외국어 서비스는 중국어, 베트남어, 필리핀어, 일본어 등 4개 언어가 제공됩니다. 부천에는 한국 국적을 취득한 다문화 가정 9,200여 명과 5만 명에 가까운 등록 외국인 주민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